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진수성찬을 차려놨다고 봅시다. 진수성찬 알죠? 우리가 밥을 맛있는 걸 여러분 배고프겠다. <laughs> 진수성찬. 진수성찬을 저렇게 차려놓으면은 저 밥상이 색깔이 다양하겠죠? 그게 실제 색깔이 있는 게 아닙니다. 진수성찬에 그 빛깔이 있는 것은 그들이 빛을 반사하는 그 농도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 보이는 거야. 그런데 저걸 차려놨는데 배가 터지도록 여러분이 부르다고 생각해봐. 집에 갔는데 마누라가 진수성찬을 차려놨어. 생일날이라고. 그런데 미안하지만 다른 애인 여자하고 실컷 얻어먹고 왔어요. 생일날은 생일날인데 다른 여자 애인이 있어. 마누라 이건 한 사십 년 된 거니까 이제 바깥 칠 때가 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마누라보다는 새로운 마누라가 나타나 있어. 그 여자하고 저녁을 다 맛있게 얻어먹고 배가 터지도록 먹고 집에 왔는데 마누라가 하, 당신이 그래도 나한테서 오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이 진수성찬을 내가 차려놨다. 생일날. 그래 잡수라. 뭐 진수성찬이 들어오네 또. <laughs> 참나 이거. 아니 내가 저거 오는 줄 어떻게 알고 이 말을 했을까? 어? 우연의 일치죠? 어, 그러니까 내 말은 우연한 말이 없습니다. 그래 진수성찬을 딱 갖다 놓으면 그게 밥으로 보일까? 고통으로 다가와. 고통으로. 쳐다보면 징그러워. 징그러워. <laughs> 진수성찬이 아니라 완전 발로 쓰레기야 쓰레기. 그 진수성찬에 눈이 갈까 안 갈까? 구역질이 나요. 쳐다보면. 왜? 먹고 나서는 진수성찬을 쳐다보면은 이상한 느낌으로 사람이 배가 부른데 맛있는 음식 냄새가 나면 이상해져 버려. 그래 안 그래요? 근데 배가 고플 때 쳐다보면 그게 진수성찬이지. 그래 안 그래? 빛깔이 그래요. 빛깔이. 우리가 보기에 그 자체가 얼마만큼을 먹고 얼마만큼을 뱉어내냐에 따라서 색깔이 정해져. 이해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참 이 세상이 아름답다는 걸 알게 돼요. 이 살아있어 눈으로 이걸 보고 느끼고 감각기관에서 그걸 느낀다는 거, 이거 어마어마하게 아름다운 보람이 있는 거야. 동물들은 색깔을 두세 개밖에 못 봐요. 두세 개. 그러니까 동물은 그래서 모든 걸 코로 의지해야 돼. 귀로 의지해야 돼. 그걸로, 그거 재미로 살아요. 근데 인간은 모든 색깔, 눈치까지 볼 수가 있어. 눈치까지. <laughs> 그러니까 인간은 이 눈이라는 것 때문에 무한대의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인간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좋은 눈이, 이 좋은 눈이 건강할 때 남한테 봉사도 하고 화장도 하고 이쁘게 하는 것도 바르고 이러지. 눈이 안 보여봐. 뭘 바르고서요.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이 손가락이 화장할 수 있도록 움직여주니까 화장도 하잖아. 그러니까 그것만 해도 행복의 극치야. 어. 정말 아까 그 뭐 먹다가 토하는 거지 내가 업고 가다 교복 다 버려가지고 내가 그 교복을 빨아가지고 추운데 겨울에 얼은 교복을 입고 내 병원에 가가지고 죽는 꼴을 세 시간을 지켜보는데 내, 내가 그런 걸 쳐다보고 나서 음식을 먹을 때 맛이 좋을까? 나는 그런 흉한 꼴을 그렇게 많이 보고 살면서도 여러분한테 애정이 안 떨어져. 애정이 있으니까 그러죠? 어, 그게 하나도 더럽지가 않아. 더럽지. 여러분이 아기를 키워보면 아기가 뭐 이렇게 오줌 누고 똥 누면 더럽나? 절대 안 그래. 향내가 나는 거예요, 향내가. 그래서 나는 그게 아무렇지 않은데 옆에 사람들은 구토를 해요. 막 구역질을 해. 막 구토를 해. 그러니까 이 생각에 따라서 진수성찬이냐. 지저분한 사람도 사랑스러운 거야. 애기가 아무리 지저분하면 어때? 그래 안 그래요? 애기가 시궁창에 빠져 있어도 엄마는 지저분하다고 생각하고 그냥 씻으면 돼. 그렇지 않, 무슨지 알겠죠? 네. 그래서 진수성찬이라고 해서 아무에게나 진수성찬이 아니야. 바람 피고 밥 실컷 얻어먹고 온 사람은 진수성찬이 독으로 보여, 독으로. 근데 그걸 좀 먹으라고 막 마누라가 오래간만에 애교를 부리면서 당신 오늘 생일인데 좀 먹으라고. 내가 어디서 생일밥 실컷 얻어먹고 왔다고 할 수는 없고 숟가락을 들고 앉아가 고통스러워. <laughs> 에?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그 마누라는 어떻게 만난 마누라냐? 전, 전생에 그 여자가 시집을 갔는데 애를 못 낳는 거예요. 오 년 동안 애를 못 낳아. 근데 시어머니가 애 못 낳는다고 그 대감집, 그 부잣집에 시집을 갔는데 애 못 낳는다고 며느리만 보면 딱 달라. 그러니까 이 며느리가 생각하다 생각하다가 자기 동창생이 시골에 친정에 동창이 임신을 했다는 소리를 들었어. 그때부터 신랑 보고 내 애기 뵀으니까 방에 들어오지 말라고 그러고 바가지를 넣고 지낸 거야. 애 뵀다고. 그래가지고 열 달쯤 됐을 때 애 낳으러 간다고 친정을 갔어. 그래서 신랑하고 애 낳, 애를 뵀으니까 독방을 썼으니까 모르죠, 신랑도. 그래 나중에는 바가지 큰 걸 집어넣은 거지. <laughs> 그래 어, 시어머니 친정에 애 낳으러 갔다 오겠다고 갔어요. 가서 자기 동창이 사는 집을 알아, 시집간 집. 그 몰래 가가 숨어있다 동창이 어디 왔다 갔다 하는 거 잘 알잖아요. 애를 훔친 거예요. 그 애가 태어난 지 한 달 만이야.
그 젖먹이 애를 동창이, 동창을 만나죠. 동창을 불러내놓고 싹 들어가서 몰래 싹 in my pocket. 그래서 애를, 애를 보직이 싸가지고 애기 자기가 낳은 것처럼 친정에 돌아간 거야. 그 친정에서 볼 때는 완벽해야 해. 완벽하죠? 맞아, 맞아요. 귀신이 곡할 정도지. 근데 옛날에 애 도둑 알아 몰라요? 애 도둑 많이 맞았다는 거 알죠? 옛날에는요, 옆집에 애가 순식간에 없어져요. 그 어떻게 해서 없어졌냐? 애 낳다가 애가 죽은 여자가 정신이 헷갈려가지고 남의 애를 훔치러 다니는 애들이 옛날에 시골에 많이 돌아다녔어. 무슨 이제 그게 정신병이야. 자기 애가 죽어버리니까, 유산이 되니까 이 여자가 머리가 싹 돌아가지고 어린애만 보면 뺏어가려고. 그 몰래 남의 애를 훔치러 다닌. 그게 우리 성경에도 나오죠? 솔로몬 앞에 애 훔쳐간 여자 나와. 이게 내 애기입니다. 막 그러니까 솔로몬이 가만 보니까 저 여자가 훔친 여자야. 그 애 이리 가져와. 저 칼 가져와, 이리 와. <laughs> 애를 두 토막 내서 반반 놀아줘. 딱 그러니까 진짜 애 엄마가 아이고 나는 됐습니다. 아, 나는 포기하겠습니다. 저 사람한테 주세요. 그러죠? 그러니까 애를 가져가서 키워버리면 자기 애가 돼. 엄마, 엄마를, 엄마라고 따르다 보니까 이게 자기 자식이 돼. 어, 질문 시간이 끝났네. 어, 저 무슨 표시가 나왔어. 그럼 요 이야기는 내가 다음에 해줄게. 음. 이 이야기는 조금 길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받는 가보를 내가 이야기해 주려고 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야 남의 애를 키우면서 살아가면서 그 남편이 어떻게 해서 만났는지 전생을 이야기해 주려고 하는 건데 시간이 짧대. 어. 자, 진수성찬. 배고픈 사람은요, 국수 비벼가지고 어머니 아버지가 깨소금 쳐가지고 맛있게 비빈 거, 비빔국수, 그거 한 그릇이 뷔페보다 맛있는 거야. 자기 어머니가 만들어 비벼주는 국수 한 그릇만 먹으면 죽어도 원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왜? 그 어머니가 살아나지 않으니까. 이렇게 추석 때가 되면은 진수성찬 추석집에 아무리 많이 해놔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 엄마가 잘 해주는 음식 한 가지, 정말 비빔국수 한 그릇, 그것도 정성이 담긴 그 도자기 그릇에 그냥 아무 사발에다 하나 탁 비벼서 먹으라고 딱 주면은 그, 그게 진수성찬 맞아 안 맞아? 그런데 오만 가지 밥상 차려놓은 거 내 맛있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사람은 사람은 세 명의 도둑을 누구나 가지고 있어. 그 세 명의 도둑이 알죠? 알겠죠? 탐진.